암 환우분들에게 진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쉽게 팩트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항세명기독병원 혈액종양내과 김학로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마약성 진통제에 대한 환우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모아보았습니다. 또 완화치료 호스피스에 관해서도 질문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호스피스에 관한 것도 이번 영상을 통해 풀어드리겠습니다. 암 환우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마약성 진통제 자꾸 쓰면 중독되는지 궁금해하셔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통제에 대한 중독은 10,000명 중 1명 정도 일어나는 일입니다. 암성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사용되는 진통제로 인한 중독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즉, 통증이 있을 때만 약을 요구하고 통증이 조절되면 더 이상 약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강한 진통제를 쓰면 나중에 쓸 약이 없지 않나 걱정하시는 환우분들도 계십니다. 마약성 진통제는 천정 효과가 없어서 투여량이 늘수록 효과도 늘어나게 됩니다. 즉, 통증의 강도에 따라 약을 늘릴 수 있어 나중을 위해 약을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또 통증이 심해질 때까지 참은 후에 진통제를 복용하는 것보다 시간에 맞춰 규칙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통증 조절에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진통제 요구량이 늘어나는 것이 암의 진행을 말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요. 진통제의 양이 늘어난다는 것이 반드시 병이 더 심해진다는 것이 아니며 아픈 정도는 질병의 심한 정도와 동일하지 않습니다. 같은 질병이 있어도 사람마다 아픈 정도는 다를 수 있고 통증을 참을 수 있는 역치도 다 다르죠. 예로 똑같이 매를 맞아도 특히 아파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 것처럼요. 통증을 더 호소한다고 하여 나쁜 것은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통증을 말하고 조절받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비슷한 얘기인데요. 통증을 호소하면 중요한 치료에 방해가 되지 않나 생각하시고 실제로 통증을 참기도 하시는데요. 통증 치료와 암의 치료는 별개로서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병의 치료를 포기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통증을 잘 조절하여 환자의 전반적인 상태가 양호해지면 치료를 받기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다음은 완화의료 호스피스에 대한 궁금증들 말씀드려 볼게요. 이건 보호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건데요. 만약 말기암이 진단되면 환자에게 알려야 하나 고민하십니다. 환자분의 평소 성격을 감안해야 하겠지만 원칙적으로는 환자분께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 환우들은 자신의 상태에 대해 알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 궁금해 하십니다. 말기암은 암에 대한 직접적인 치료를 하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항암 치료를 할 수 없더라도 환자분이 겪게 되는 통증, 식욕부진, 구토, 호흡곤란, 흉수, 복수 등 증상에 대한 치료는 적극적으로 해야 하겠습니다.
말기 상태라도 반드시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암의 진행이나 그동안 받아왔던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치료로 인한 통증을 호소합니다. 이런 암성 통증을 참지 마시고 말씀하셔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 조절이 가능합니다. 대학병원에서 더 할 게 없다, 집에서 지내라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십니다. 그 말은 항암 치료를 더 이상 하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항암 치료를 하지 못하더라도 환자분이 겪게 되는 불편한 증상들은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불편감을 줄이면서 소중한 시간을 가족과 함께 하고 싶은 일, 꼭 해야 하는 일을 하면서 하루하루 의미 있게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병원은 항암은 못해도 환자를 힘들게 하는 통증, 구토, 호흡곤란, 복수, 흉수 등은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환자와 가족의 정서적, 사회적, 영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내원하셔서 의료진과 상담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의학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